화장실 갔다 올게.
응, 갔다 와. 왔어? 잘 봤어, 볼일?
<laughs> 하지 말라고. 응? 뭐야? 이거 내가 먹던 커피 맞아?
왜?
아니, 맛이 좀 달라진 것 같은데? 아닌가?
맛이 어떻게 달라져?
좀 더 구수해진 것 같은데? 아까보다 맛있지? 살짝 달아.
1kg, 2kg, 3kg.
뭐야? 살 빼란 얘기야? 왜 이래?
자기야, 방금 체지방 커팅해서 27kg 됐어.
<laughs> 뭔 소리야?
기다려봐. 짜자잔.
이게 뭐야?
자기 요새 다이어트 한다고 밥도 잘 안 먹잖아.
응.
그래서 내가 선물로 준비했어.
아, 진짜?
응.
어쩐지. 내가 아까 맛 달았다 했잖아. 근데 아까 엄청 맛있던데?
괜찮았어?
어, 이게 살 빼줘?
이게 체지방을 지방으로 아니 이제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바뀌는 걸 커팅해주고 이제 뭐 합성되는 걸 막아주는 건데, 나도 이거 2주 동안 먹고 3kg 빠졌잖아.
아, 이거 먹고 뺀 거였어?
한 잔에 400원밖에 안 해. 자기처럼 입에 커피를 달고 다니는 사람들은 커피 마시기만 해도 살이 빠질걸?
다이어트는 템빨이라더니. 자기 혼자 할 수 있다?
센스 있었어?
어.
뽀뽀 한번 해.
아, 뭐래? <laughs> 남친분들.
고맙다.
안녕하세요.
뭐야?
오늘의 컨텐츠 여친한테 다이어트 커피 먹이기였습니다.
아, 뭐야?
홀카.
<laughs> 이거였어? 이거 안 빠지면 진짜 전액 환불이죠?